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재미나고 까다로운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제가 표시하고 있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에서부터 한 집을 만들고 싶어요. 하지만 백이 이곳을 젖혀오는 순간 흑이 잡히게 됩니다. 흑은 살기 위해선 여기를 둬야 되는데 백은 지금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잡아요. 흑도 백 두 점은 먹을 수 있겠지만 백이 다시 대따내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예상했던 이곳에서 집 만드는 수 정답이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왠지 이곳부터 단수 치는 수가 정답처럼 보이시는 거예요. 자, 이곳에서 두게 되면요. 역시 백이 여길 젖혀갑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백 두 점을 잡는 수까지는 흑이 기분이 좋아요. 그럼 백도 위험하니까 여길 때려내겠죠. 근데 여기서가 문제예요. 이곳을 연결하면 여기 찔림당해서 잡히고, 그렇다고 여기서 집을 만들자니 흑 한 점이 잡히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 여기 있는 흑돌 살리는 것이요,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지금 여기서 백이 만약에 이곳에서부터 단수를 쳤다. 그러면 어떠한 수가 있냐면요, 흑은 이곳에서 단수를 쳐요. 자, 그러면 백도 여기 있는 흑 두 점이 잡히면 흑이 살아버리니까 일단 여길 때려내겠죠. 그러면 흑도 여길 잡아도 됩니다. 그러면 백이 다시 이곳을 대따냈을 때 흑에겐 마지막 찬스가 있죠. 바로 어디냐면 지금 이렇게 넉 점으로 키워버리는 수가 있어요. 백이 이곳을 먹으면 자, 지금처럼 끊어서 후절수를 이용해서 흑이 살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백이 이곳으로 두는 수는 왠지 쉽게 흑이 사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곳으로 이렇게 밀고 들어가고 싶은데요. 자, 지금 여기서 흑은 그러면 어떻게 둬야 되냐고요. 지금은 여기서 다시 한번 한 집을 만들면 돼요. 자, 일단 백은 이 돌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왠지 이곳을 때려내고 싶은데, 이곳을 때려내면 지금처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후절수를 만들어서 흑이 사는 수가 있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고 백이 후절수를 피하기 위해서 여길 연결하자니 흑이 지금 여기서 단수 치는 순간 여길 연결할 수가 없어요. 백은 여길 때려내야 되는데 흑도 백 석점을 잡는 순간 여길 먹으면 막아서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돼요. 역시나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대책이 없어요. 백 입장에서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냥 그럼 이곳부터 연결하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자, 이곳부터 두게 되면 흑이 이번엔 여기서 단수를 쳐요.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여기 있는 백두 점을 먹는 순간 백돌이 단수기 때문에 여길 먹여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먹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흑이 살아 역시나 성공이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백은 여기 있는 백두 점에 영향을 주기 위해서 이곳을 때려낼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흑이 이곳 중앙 쪽에서 집을 내는 순간 흑돌이 살게 되어 역시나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